네, 영상 보신 분들 이번 주에는 꼭 예, 상위 당첨을 예, 바랍니다. 이제 명절 지나가지고 이제 여러분들 좀 명절 증후군 조심하시고요. 예, 이번 주는 다비드가 강조하는 코스는 어, 예, 강조 코스가 예, 칠 끝입니다. 칠 끝. 예, 예, 칠 끝입니다. 그리고 십오 주간 미출수가 어, 보니까 팔 번, 네, 십일 번, 네, 십팔 번하고 네, 삼십일 번이 지금 보니까 십오 주간, 십오 주간 네, 미출이다. 예, 좀 그래도 유심 있게 봐야 되고, 동코스가 보니까 이번에도, 이번에도 나올 것 같아요, 느낌에. 예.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. 예. 동코스를 좀 그래도 한번 유심히, 예, 무엇을 할 것인가 한번, 예, 차근차근 준비를, 예, 해야 될 것 같아요. 동코스. 예. 그리고 이제 칠 끝은, 예, 이번에 안 나오면 나 진짜 미쳐버릴라. 예. 오메, 참말로. 나와야죠. 예. 예, 칠 끝. 아. 화이팅 합시다. 예, 구독하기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